내가 유튜브 채널을 이제 와서 만든다고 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의아해할 것이다. 왜 이제 와서 뒷북이지? 라고 하겠지만 그동안 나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야 할 필요성을 전혀 못 느꼈기 때문이다. 효율성이 나에게는 굉장히 중요했고 매 순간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노력 대비 얻고 싶은 결과가 없었다. 2016년도에 호인이라는 마케팅 회사를 차리면서 굉장히 운영적으로 잘 운영되고 있었기 때문에 뭔가 절실함이 없었던 것 같다. 이제 와서 절실함이 생겼냐라고 하면 그것 또한 아니지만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회사들이 힘들어지고 있지만 감사하게도 우리 회사는 더 잘 됐던 것 같다. 그래서 싫은 병원과 쿨하게 결별할 수 있는 선택권도 생겼고 또 호인이라는 이름처럼 굉장히 실력과 인성을 갖추기 위해서 현장에서 매일매일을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다. 호인이 여전히 무슨 일을 하는 회사냐고 묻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만 병원 마케팅을 한 단어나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도 없고 또 마케팅이라는 이름 안에 광고를 하는 회사도 있고 컨설팅을 하는 회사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 회사를 표현하는 건 쉽지는 않다. 마케팅이라는 건 결국 병원의 성장을 위하는 건데 병원 성장은 환자들에게 선택을 받는 거고 환자들한테 선택을 받기 위해서는 경쟁력을 세우고 또 접점에서 교육이라든가 시스템을 정비하기도 하고 마케팅 전략을 세우고 실행을 해주는 회사라고 말하고 싶다. 근데 이 모든 거를 다 하냐라고 하면 결국 혼자 하는 건 아니지만 직원으로 들어가서 함께 직원들을 움직이는 게 가장 큰 역할인 것 같다. 이 채널을 만들게 된 계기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최근에 마케팅 CMS라는 컨퍼런스를 다녀왔는데 그 컨퍼런스를 통해서 이 컨텐츠의 흐름을 또 보게 됐고 또 이 분야에 미쳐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굉장히 목표 지향적으로 살아왔구나라는 반성을 조금 하게 됐다. 그래서 유튜브 채널이 그냥 잠재 고객을 위한 확보에만 뭔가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고 누군가에게는 롤모델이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맡고 있는 병원에 자부심을 줄 수도 있고 또 매일매일 치열하게 싸우는 사람들한테 뭔가 위로와 공감이 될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채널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. 이 채널의 이름은 어느 날이라고 지었는데 어느 날 너무나 죽고 싶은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한 어느 날은 굉장히 내가 잘하고 있구나라는 자부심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평범한 하루일 수도 있을 것 같다. 근데 이 어느 날을 통해서 병원 마케팅의 솔직한 이야기를 조금 꺼내려고 한다. 그래서 뭔가 이 채널은 유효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채널이 되길 바란다. 우리 채널은 구독과 좋아요를 구걸하지 않는 그냥 한 어느 날을 표현할 수 있는 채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을 얻고 또 공감을 얻고 위로를 얻길 바란다.
바닷빛을 담은 노래, 작은 나무 아래 기대.